보내주시기 위해 바쁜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신상진 시장님, 이덕수 의장님, 그리고 시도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수상하시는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와 감사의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올 한 해는 기후위기로 인해 사상 유례없는 폭염과 폭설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한 걸음 달려가 열심히 봉사해 주신 덕분에 우리의 이웃과 더 가까워지고 더 따뜻해졌습니다. 봉사자 여러분들의 진심을 담은 봉사활동은 민선 팔 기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의 시정구호인 두텁고 촘촘한 맞춤 복지로 이어져 작고 소소한 일에도 정성을 다해 봉사하시면서 우리의 주변과 사람을 따뜻하게 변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봉사자 여러분들의 이러한 작은 움직임이 소외된 이웃들의 삶을 점점 더 행복하게 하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특히 성남시 자원봉사센터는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한 해였습니다. 봉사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애로사항 중 하나인 각종 서류 작성에 대한 꼭 필요한 부분들은 센터 직원들이 직접 행정 지원을 하는 등 서류 작성 절차를 최대한 간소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은 민원 중 하나인 봉사시간 인정에 대해서는 제출하신 봉사실적은 관련 규정에 의거 가능한 바로바로 입력 처리하여 봉사자들 여러분들께 신뢰받는 센터가 되고자 업무 처리 과정을 전면 개편하고 개선하였습니다. 전국 최초 이 년에 걸쳐 실시한 봉사단체 현장 실태조사가 완료되었으며 내부 행정 시스템이 재정비와 함께 빅데이터화되어 내년부터는 보다 체계적인 행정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원칙과 공정이라는 모토 아래 업무 추진을 하는 과정에서 다소 불편함을 느낀 분들께는 죄송한 마음 전합니다. 체계적인 봉사활동을 위해 다양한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여 교육을 통해 신뢰받는 자원봉사활동 문화 정착에 기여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성남시 자원봉사센터는 시민들로부터 과거보다는 신뢰받는 기관으로 거듭나면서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이만여 명의 신규 봉사자가 등록하였으며 육만 칠천칠십이 명의 봉사자분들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비록 작고 소소한 것이라도 봉사자의 입장에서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 등 센터 전 직원이 협심 단결하여 노력한 결과 자원봉사센터 운영 방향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좋은 호응을 얻고 있으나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좀 더 겸손한 마음으로 봉사자분들을 섬기며 현장의 소리에 진심을 담아 더 경청하고 봉사자 입장에서 봉사자를 위한 행정제도 개선에 더욱 앞장서 명실공히 전국 최대 조직의 자원봉사센터로 부족함이 없도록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특히 자원봉사자분들을 진심으로 존경하면서 법적 근거가 있는 제도권 내에서 다양한 의견과 인센티브 등 아낌없는 행정지원 방안을 제시해주고 계시는 신상진 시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가온 새해부터는 삼십육만 칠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분들이 지역사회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건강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행정지원을 해나가겠습니다. 봉사자와 봉사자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섯 글자는 자원봉사자입니다. 당신의 하루는 세상의 희망입니다. 오늘만큼은 자원봉사자 여러분 서로를 격려하고 칭찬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신상진 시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